은퇴 후 혈관 건강에 좋은 습관 만들기. 1. 체온 유지하기. 혈관은 체온 변화에 민감하고 취약하다. 혈관 사고가 일어나기 쉬운 시간대가 이른 아침 6시부터 정오까지라고 하니 은퇴하고 나니 잠이 안 온다고 새벽 대바람부터 대책 없이 갑자기 바깥으로 나가는 행동은 유의하여야 한다. 사람은 항온동물로 36.5도 즈음을 유지해야 한다. 따라서 따뜻한 곳에서 추운 곳으로 이동할 때는 몸이 온도 변화에 서서히 익숙해지도록 해야 한다. 추운 겨울철은 말할 것도 없고 욕실이나 화장실, 사우나 같은 곳에서도 온도차로 인한 혈관 사고가 자주 일어나므로 주의하여야 한다. 이 성격을 느긋하게 매사 적당히 천천히. 성격이 조급하거나 자주 욱하는 다혈질의 사람일수록 혈관 사고의 위험성이 높다. 이제 매사에 잠깐잠깐의 여유를 가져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다. 현역일 때는 강한 책임감으로 어쩔 수 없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었지만 이제 조금은 적당히 대충대충 살아도 되지 않을까. 한 저명한 의사는 은퇴 후에는 혈관 질환자뿐 아니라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휴대폰을 받을 때는 전화벨이 3번 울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받으라고 한다. 그 이유는 이렇게 간단한 동작 하나를 천천히 행동하는 것만으로도 혈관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삼한 자세로 오래 있지 말자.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있는 것도 혈관 건강에 해롭다. 자세를 바꾸지 않고 한 자세로 있다 보면 혈액의 점도가 증가하여 혈액순환에 문제를 야기하게 되어 혈관 건강에 영향을 끼치게 되므로 수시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간단한 체조를 해주는 것이 좋다. 그것도 어려우면 그냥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몇 걸음 걸어주거나 가만히 뒤꿈치를 들어주는 운동을 해주는 것도 훌륭하다. 아직도 무언가에 집중해야 할 일이 있어 움직이는 것을 자주 잊는 상황이라면 알림벨을 30분이나 45분 정도마다 울리도록 시간을 조정해두자. 장거리 해외여행에서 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다 보면 혈액 흐름의 정체로 인해 혈관 속에서 피가 굳어져 덩어리지는 혈전이 형성되고 다시 몸을 움직일 때에 혈류를 타고 돌아다니던 혈전이 폐동맥에 쌓여 호흡곤란이나 가슴 통증 등의 증상을 일으키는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다. 이때는 수시로 몸을 움직여주거나 일어나서 가볍게 걷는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다. 또 부지런히 수분을 보충해주는 것도 좋고 의료용 압박 스타킹 착용이나 아스피린 복용도 도움이 된다고 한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수분 보충을 하랬다고 여러 잔의 와인이나 술을 마시는 미련한 짓은 하지 않았으면 한다. 항공기에서 술은 마시면 더 빨리 취할 뿐 아니라 이뇨작용도 더 심해진다. 4. 릴렉스, 긴장을 풀어주고 많이 웃고 많이 울자. 스트레스는 혈관 건강에 아주 해롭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의 몸은 스테로이드 호르몬인 코르티졸을 분비하게 되는데 코르티솔이 과다하게 분비되면 식욕 증가로 지방이 축적되고 근육 단백질의 과도한 분해로 인해 근조직 손상이나 면역기능 약화 등의 증상이 일어날 수 있다. 많이 웃으면 뇌내 모르핀이라 불리는 베타 엔돌핀이 증가하여 신체적 고통이나 심리적 아픔을 없애주므로 스트레스가 해소되어 혈압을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고 한다. 눈물을 흘리거나 울을 경우에는 울음과 함께 코티졸이 몸 밖으로 배출되어 웃을 때와 마찬가지로 혈관이 열리고 혈압을 낮춰준다고 한다. 그동안 가장 역할을 하느라 많이 긴장도 하였고 함부로 웃지도 울지도 못하였다면 이제 그냥 다 내려놓고 몸 가는 대로 맘 가는 대로 나만의 작은 여유들을 찾아보자. 5. 실천이 답이다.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바뀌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뭔가를 시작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다. 생각이 들었을 때 그냥 바로 엉덩이 들고 일어나면 된다. 하다가 내게 맞지 않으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면 된다. 그러다 보면 분명 뭔가 나에게 맞는 방법을 반드시 찾게 될 것이다. 이제 모든 것은 내가 실천을 하느냐 마느냐에 달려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